안녕하세요. 박영재의 친절한 은퇴스쿨입니다. 자, 오늘은 은퇴 후에 부부관계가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퇴한 부부가 어떻게 지내는지에 대해서 2016년도에 미래에셋 은퇴연구소에서 조사한 아주 재밌는 자료가 있네요. 배우자와 함께 보내는 시간을 보니까는 하루 평균에 4시간 10분 정도를 배우자와 함께 보내는 것으로 나타나 있고요. 그런데 배우자와 함께 보내기를 원하는 시간은 3시간 29분입니다. 그러니까 원하는 시간보다 같이 지내는 시간이 많다라고 나타나 있죠. 자, 또 하나 재밌는 것은 배우자와 함께 있는 시간을 줄이고 싶다라는 사람이 지금 34.9%가 나와 있고요. 늘리고 싶다라고 하는 사람이 5.9%에 불과했어요. 하니까는 함께 있는 시간을 줄이고 싶다라는 대답이 늘리고 싶다라는 대답보다 6배나 높게 나타나 있습니다. 또 하나, 배우자와 함께 대화하는 시간은 일평균 52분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면은 배우자가 함께 있을 때 주로 무엇을 하느냐라고 물어봤더니 TV 시청이 역시 77.6%로 가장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잠깐 살펴봤던 은퇴자들의 여가활동 1위가 TV 시청으로 나와 있거든요. 같이 여가를 보낸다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자, 주 1회 정도 같이 외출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으며 5명 중에 1명 정도는 부부간의 외출 횟수를 늘렸으면 좋겠다라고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체 응답자들 중에서 4명에 1명 정도인 23.6%는 배우자의 취미활동을 공유하고 있고요. 자, 함께 즐기는 취미는 산책과 등산이 절대적으로 높게 나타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아무래도 은퇴하면서 부부가 같이 있는 시간은 상대적으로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너무 무미건조한 것 같은 그런 면도 이 보고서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퇴 후에 부부만 생활하는 이 단독 생활 기간이 1994년에서는 9.5%였는데 2014년에는 19.4%로 한 20년 만에 거의 두 배로 늘었습니다. 이것은 점점점 늘 거라고 보는데요. 그 이유를 살펴보면은 수명 연장에 따라서 부부 중심으로 가족관계가 변화되는 거죠. 이건 그렇게 나타납니다. 자녀들이 결혼하고 난 다음에 다 출가를 하기 때문에 부부만의 결혼 생활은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하기 때문에 부부관계가 어떠냐에 따라 가지고 우리 자신이 얼마나 행복하느냐에 가장 커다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또 부부가 어떤 면에서는 가장 가까운 이해관계자이면서 서로의 협력자이고 동반자일 수가 있겠죠. 자, 이 물어봤어요. 은퇴 후 함께 있을 때 가장 좋은 사람이 누구냐라고 물어봤더니 남편은 10명 중에 6명이 아내라고 대답했는데 부인의 경우에는 남편이라고 대답한 경우는 37%밖에 안 됩니다. 이 차이 부분이 어디로 갔냐면 자녀로 가 있게 되는 거예요. 남편보다 부인이 자녀에 대한 애착이 더 큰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볼까요? 과연 부인들의 이러한 그 자녀에 대한 사랑이 좋은 것일까요? 나쁜 것일까요? 그건 아주 나쁜 겁니다. 왜냐하면은 어느 시점이 지나면은 그 부모가 자녀들로부터 심리적으로 독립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부인이 자녀와 같이 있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이런 대답이 이렇게 많게 되면 어떤 일들이 발생되냐면은 사랑이란 미명하에 자녀들의 삶에 개입을 하면서 여기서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들이 발생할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같은 공간에 있어도 남편이 부인을 생각하는 것, 부인이 남편을 생각하는 것에 대한 차이가 크게 나타나고 있거든요. 전체 부부의 이혼 건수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한데 65세 이상의 그 노인층의 이혼 건수가 늘어나게 되고요. 가장 최근에는 전체 이혼 건수가 늘어났는데 그 이유가 뭔가 하면은 65세 이상의 노인들의 이혼 건수가 늘어났기 때문에 전체 이혼율에 영향을 미치는 이런 결과까지 나왔어요. 자, 또 하나 이혼에 대한 태도도 많이 바뀌어 있는데요. 65세 이상 그 고령자들한테 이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를 물어봤더니 역시 2016년 기준으로 해서 어떠한 이유에서라도 이혼을 해서는 안 된다가 23.3%, 이유가 있더라도 가급적이면 이혼을 해서는 안 된다는 응답이 40.8%로 그래도 부정적인 응답에 대한 것들이 높게 나와 있는데, 하나 충격적인 건 뭔가 하면은요, 이유가 있으면은 이혼을 하는 것도 좋다라는 응답이 2012년에는 5.6%, 2014년에는 7.7%, 2016년에는 9.1%로 불과 4년 만에 거의 배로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이혼에 대한 생각이 특히 65세 이상 어르신들한테도 많이 바뀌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그런 면에서 황혼이혼이 느는 그 원인도 여기서 하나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졸혼이라는 이야기도 요즘 유행되죠. 졸혼, 결혼을 졸업한다라는 이런 의미의 이야기인데 일본에서 나온 얘기예요. 일본 작가 스기야마 유미코가 쓴 졸혼을 권함이라는 책에서 처음 등장한 신조어인데요. 이혼과는 약간의 차이가 있죠. 혼인관계는 유지를 하지만은 서로의 삶에 터치하지 않고 자신만의 인생을 즐기는 이러한 삶을 의미하는데, 사실상 말이 좋아서 졸혼이지 실제 이혼과 어떤 면에서는 별거와 비슷한 이런 양상도 나타나는 것은 같습니다. 또 최근에 백희섭 씨나 이외수 씨 같은 경우에 졸혼을 선언해가지고 우리 사회에서도 한번 충격을 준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부간의 결혼 만족도 추이를 보면은요, 제일 만족도가 높았을 때에는 신혼기에서 시작해가지고 첫 애를 낳을 때예요. 이때가 만족도가 제일 높습니다. 그러다 이 만족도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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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게 되는데, 부부간의 만족도가 결혼 만족도가 줄어드는 이유는 뭐 때문인가 하면은 자녀라는 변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모든 관심이 자녀들로 관심이 가게 되는 거거든요. 하면서 배우자에 대한 고려나 생각들이 상대적으로 줄어들게 되고, 그러면서 부부관계가 가장 안 좋을 때가 언젠가 하면은 자녀가 독립하는 시기에 남편이건 부인이 됐던 간에 결혼생활의 만족도는 가장 떨어지는 시점이 이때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두 가지예요. 졸혼하고 황혼 이혼으로 가던가, 아니면 여기서 살아남게 되면은 부부간의 관계, 결혼 만족도가 다시 높아지는 이러한 U자형을 그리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자, 퇴직 후 부부관계는 먼저 은퇴했을 때는 한 70대 될 때까지는 그래도 아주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부부가 같이. 그래서 70대가 넘어가면서 황혼기, 회고기에 들어가게 되고 아무래도 활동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서 75세 전후로 해서 남편 간병기에 들어가고, 그다음에 남편이 사망하고 부인 홀로 생존기에 접어들게 되고, 그다음에 부인 홀로 간병기에 접어들게 되는 이러한 양상을 나타나게 되는데, 아무래도 부인의 평균 수명이 더 길게 되면서 이런 현상은 더 크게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은퇴 후 나타나는 남성의 행동과 여성의 행동이 아주 커다란 차이를 보입니다. 자, 은퇴 후 나타나는 남성들의 행동을 볼까요? 1. 잠옷 차림으로 종일 거실에서 빈둥거린다. 이것을 공포의 거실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는 공포의 파자마맨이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죠. 잠옷 차림새가 초라해지기 시작해요. 거실에 누워 TV만 시청한답니다. 아주 거실에는 소파와 내가 일체가 되는 거예요. 그다음 매사 아내를 참견하기 시작한답니다. 아내에게 반찬 투정을 하기도 하고요. 아내가 외출하면 꼬치꼬치 캐묻습니다. 아내의 전화기를 쫑긋 세우고 듣고 있어요. 부쩍 인색해지며 시장 가는 아내를 따라 나서기 시작합니다. 아내 옆에 바짝 붙어 앉아있고 아내가 밖에 있으면 수시로 전화로 확인을 한답니다. 자, 이번에는 은퇴 후 나타나는 부인들의 행동을 한번 보겠습니다.
남편이 집안일을 해주길 바란답니다. 자유롭게 외출하려고 한대요. 다양한 주제로 대화를 하고 싶어 한답니다. 여자로서 대우받고 싶어 하고요. 남편의 구속을 받기 싫어한대요. 가사 노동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어하고 다양한 문화생활 및 취미생활을 즐기려고 한답니다. 자, 여성분들은 어떠세요? 맞는 얘기 같습니까? 이거 큰일 났어요. 남편과 부인이 같은 공간에 있는데 나타나는 행동은 정반대로 나타납니다. 자, 남편은 외출하는 부인한테 어디 나가느냐 꼬치꼬치 캐묻고 부인이 밖에 있으면은 수시로 전화를 해서 확인하는데 부인은 어떤가 하면은 자유롭게 외출하기를 원하고요. 난 남편의 구속을 받기 싫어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아주 큰일이 났어요. 부부의 생활이 정반대로 나타나고 있죠. 자, 여기서부터 중요한 것은 부부간의 대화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는 남편이 가지고 있는 생각, 그 다음에 남편이 가지고 있는 오늘 하루에 그 생활이 어땠는지를 부부가 진실하게 같이 대화를 하고요. 또 부인은 하루를 어떻게 지냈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서로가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은퇴 후 나타나는 부부의 갈등을 줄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은퇴 후에 나타나는 부부생활, 부부관계가 어떤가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같은 공간에 있더라도 생각 자체가 다릅니다. 남편이 만족해하는 사람하고 부인이 만족해하는 사람하고 대상이 달라요. 또 행동도 다르게 나타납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내 따로 너 따로로 생각을 하게 되면은 결코 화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이것에 대한 해결책은 서로가 대화의 시간을 많이 갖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